반갑습니다. 사주마녀입니다. 왕초보 사주명리 입문 내 사주 내가 보자 셀프 사주 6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시간에 12운성에 대해서 들어가 보자 했습니다. 그죠? 12운성 들어가기 전에 잠깐 한번 복습 한번 해보고 갈게요. 우리가 십성도라는 게 있어요. 거기 보면은 비견이 있죠. 비견겁재. 그 다음에 우리는 식상을 생합니다. 그리고 비견겁재는 식상을 생하고 이 식상은 재성을 생하게 되죠. 이 재성은 또 관성을 생합니다. 관성은 인성을 생하죠. 인성은 다시 비견겁재를 생합니다. 그 생하는 관계만 있진 않죠. 이 비견겁재가 있으면 비견겁재는 재성을 극합니다. 극을 해요. 재성은 또 어떻게 하죠? 인성을 극하죠. 인성은 이 식상을 극합니다. 이 식상은 관성을 극하죠. 관성은 누구를 극하냐? 결국엔 나를 극합니다. <laughs> 이런 관계도가 있다라고 배웠습니다. 그죠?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내가 일간이 갑목이다. 내 일간이 갑목이다. 자수를 깔았죠. 그럼 갑자 일주입니다. 나를 볼 적에 제일 먼저 보는 것이 이 일주, 이 기둥에 있는 이 일주가 나의 모습이죠. 내 모습은 갑자 일주인데 내 이 환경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나올 수 있어요. 그죠? 유금, 갑목이 유금을 만났어요. 금이죠. 그러면 관성, 정관이 옵니다. 갑목이 수, 자수를 만났죠. 인성입니다. 정인이에요. 진토, 토죠. 토는 목이 토를 극하죠. 편재, 재성입니다. 또 이 신금을 만났습니다. 신금은 이 갑목을 극합니다. 관성이에요. 편관으로 옵니다. 옆에 기토가 있어요. 토죠. 내가 극을 하겠죠. 정재로 옵니다. 화. 갑목 입장에서는 이 화를 생하죠. 식신이에요. 비견이 오네요. 갑목. 동일하니까 우리는 이제 비견이라고 볼 수 있죠. 이렇게 우리는 사주팔자를 만세력을 이제 대입해서 보게 되면 이렇게 사주팔자에 십성이라는 것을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내 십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우리는 알 수가 있었죠. 그럼 이 십성만 가지고 보기에는 뭔가를 설명할 적에 너무 제한적이죠. 그러면 또 여러 가지 것들을 또 대입할 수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12운성이에요. 12운성은 12가지의 운성입니다. 장생이 있겠고요. 목욕, 관대, 건록, 제왕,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병, 사, 묘, 절, 태, 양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것을 순서대로 적은 건 아니에요. 12운성에 이 12가지 운성이 있다 정도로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살펴보자면 이 장생은 유학입니다. 태어났어요.
막 태어났기 때문에 부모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겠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먹여주고 재워주고 입혀주고 다 해주죠. 출발이라는 것과 시작이라는 기운이 굉장히 강할 수 있습니다. 이제 태어났기 때문에 뭘 해야 될 것들만 가득하죠. 모르는 게 많아서 모성애라든가 부성애를 자극할 수도 있습니다. 또 실수를 범해도 이때는 용서가 되는 등의 이쁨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목욕. 목욕은 유년기예요. 말 그대로 목욕한다라고 하시면 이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장점과 끼를 드러내겠죠. 깨끗하게 씻겼으니까 뭔가 드러납니다. 발산이 된다든가. 주목을 받을 수 있어요. 그 말인즉슨 인기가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모든 일에 좀 나서거나 나대서 좀 실수를 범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올 수 있습니다. 이때는 순진할 정도로 뻔뻔하기도 해요. 관대입니다. 관대는 소년기예요. 이제 청소년기죠. 이때는 성체인데 다 자랐어. 외적으로 봤을 적에는 성체죠. 그런데 배움이 부족합니다. 아직 덜 배운 거지. 청소년기, 학생 때니까. 그래서 미성숙하다. 이때는 되게 감정적입니다. 이 청소년기, 소년기 요때가 사춘기죠. 말하자면 질풍노도의 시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감정적인 게 내가 잘 할 줄은 모르지만 감정에 의해서 넘치는 패기라든가 넘치는 용감함, 용맹함 이런 것들이 이제 짬뽕이 돼가지고 다 치우고 내가 할게 그럴 수도 있어요. 나는 모르지만 감정에 의해서. 의리 아주 중요시하죠. <laughs> 그리고 이때는 건강한 경쟁심보다 시기 질투에 가까운 어떤 투쟁이라든가 전투적인 그런 경쟁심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거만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건록은 청년기예요. 이 공부를 우리가 살면서 배워야 되는 시기라는 게 이제 얼추 이제 정해져 있잖아요. 물론 죽을 때까지 우리는 계속 익히고 배우고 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이제 중고등학교까지 이렇게 이제 적정의 어떤 배움의 시기를 정해놨죠. 그 시기를 끝내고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그 시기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배움을 다 이수했다, 완수했다. 요때는 왕성합니다. 내 아는 바가 좀 있어. 내 다 할 줄 알겠어. 자립심 굉장히 강하죠. 그렇다라는 것은 자기 소신이 강하다라는 거예요. 자기 소신이 있다라는 건 주체성이 있는 거죠. 주관이 확실합니다. 확실하죠. 독립심이 있겠다. 자립심이 있겠다. 말하자면 자수성가의 기질도 상당히 강합니다. 자수성가의 기질을 가졌다라는 건 부모 복이 좀 적을 수도 있습니다. 뭐 없을 수도 있겠고. 그게 뭐 부모가 못나서 그렇다기보다 부모가 안 해줘서 나 참 불쌍한 존재구나 이게 아니고 스스로가 뭐든지 다 잘할 수 있는 상황, 내 여건이 됐기 때문에 자수성가의 기질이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의 손을 빌리지 아니하고도 스스로 독립 자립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고집이 굉장히 강해질 수 있어요. 융통성이 좀 결여됐죠. 이게 이제 외부 다른 사람들 의견을 제대로 반영 안 해줄 수도 있습니다. 내 생각이 다 맞으니까. 사람마다 자기만의 우물 하나쯤은 가지고 있잖아요. 자기만의 이제 생각, 고집 이런 게 있죠. 이게 걸록을 가지신 분들이 그게 좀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제왕. 제왕은 성년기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리즈의 시절을 한 번쯤은 겪죠. 난 아직 안 왔는데요. 곧 올 겁니다. <laughs> 우리가 왕이 됐다라는 건 외톨이에요. 직장에서 이제 계속 진급을 해서 내가 꼭대기층에 오르잖아요. 그러면은 동료가 하나둘씩 떠나갑니다. 나 역시도 이제 마찬가지고 어울리기 싫어하지. 그들도 나를 피하고 나도 그들을 피하게 됩니다. 그게 외톨이가 많다. 좀 외롭다. 모든 것을 겪은 연륜을 가졌다. 경륜이 있죠. 그게 이제 태어나고 목욕하고 관대 권록을 다 지나쳐서 이 제왕지에 올랐기 때문에 아주 의기양양해질 수 있고 거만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어요. 반면에 이 거만함이 관대 같은 그런 어떤 감정에 의한 거만함은 아니에요. 경쟁심이 있어요. 근데 이 경쟁심은 관대에서 나오는 이 경쟁심하고는 좀 다릅니다. 관대는 투쟁이라든가 전투적인 경쟁심이라면 이 제왕이 가질 수 있는 이 경쟁심은 명예에 가까운 경쟁심이에요. 내가 그동안 이제 내 과정, 일련의 과정들을 거쳐서 왕지에 왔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명예적인 어떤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이제 자존감, 자존심이 상당히 높겠죠. 자기 고집이 있을 수 있어요. 이 고집은 또 걸록하고는 또 다릅니다. 요때는 뒷짐지고 관망할 수도 있어요. 좀 나태하다, 나쁘게는 게으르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쇠는 장년기, 노련함과 물러남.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은퇴를 하는 시점이 있고 퇴사를 해야 되는 시점이 있고 명예퇴직 뭐 이렇게 다양하게 그 자리를 물러설 때가 있죠. 그런 시기가 옵니다. 그때는 나쁘게 얘기하면 뭐 쫓겨서 나갈 수도 있겠고, 좋게 얘기하면 내가 인수인계를 잘해주고 물러나는, 다른 사람에게 기회를 주는 그런 것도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정신적인 노련미가 있겠다. 소극적입니다. 이미 다 겪고 제왕지도 한번 찍어봤어. 이제 산을 오릅니다. 우리가 꼭대기가 제왕이죠. 왕지예요. 내가 산을 올라서 제왕지에 오릅니다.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어요. 그럼 내려와야 되죠. 여기서 우리가 계속 영원하면 좋은데 인생이란 그렇지 않죠. 이렇게 돌고 도는 게 인생이잖아요. 그죠?
그럼 다시 내려옵니다. 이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다 겪어보고 결국에는 영원한 게 없더라. 내려오는구나. 이렇게 또 버려야 되는구나. 그런 어떤 마음 때문에 소극적일 수 있습니다. 나서기보다는 실속 챙기는 위주가 될 수 있어요. 포용력이 있죠. 이해심 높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쫓겨서 나갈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타인에게 양보하고 인수인계를 해주고 기회를 타인에게 주고 나가게 되는 그런 것도 볼 수 있겠다. 그 다음에 병지입니다. 병이라는 건 노년기죠. 병들어서 아픕니다. 말 그대로. 말 그대로 병이 났어요. 이때는 나이가 들고 노년기에 접어들면 병들고 쓸쓸하죠. 외롭습니다. 이 상황을 항상 벗어나고 싶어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병이 역마도 있거든요. 병이 역마예요. 그래서 항상 어디론가 떠나고 싶어 한다던가 여기에 가만히 이렇게 있지를 못합니다. 여기라는 건 이게 장소가 될 수도 있겠고 관계가 될 수도 있어요. 항상 뭔가 새로운 거를 원하죠. 탐구하고. 탐구한다는 표현이 맞나? 하여튼 새로운 것을 원합니다. 이 사람들은. 타인에게 친절해요. 왜냐하면 이 상황을 모면하고 싶어서. 지나치게 감정적일 수도 있습니다. 이 감정은 노파심에서 나오는 거예요. 내 그 과정들을 다 겪어보고 이제 병까지 나고 보니까 모든 게 조심스럽더라. 너도 조심해라. 누군가 젊은 세대가 저 뭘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응원의 메시지보다는 리스크에 대한 이제 부분에 대해서 더 많이 얘기할 수 있겠죠. 노파심 때문에. 그 다음에 사입니다. 사는 말 그대로 죽을 사자예요. 우리가 죽었어. 죽으면 신체적인 활동이 정지됩니다. 신체적인 활동이 정지됐다. 죽었다. 몸은 비록 정지됐지만 사후 세계는 또 열리잖아요. 그죠? 그게 정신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는 활동보다는 어떤 정신적인 분야, 철학이라든가 종교 그런 쪽에 상당히 관심이 많아질 수 있어요. 사지를 까신 분들이 이런 부분에 철학, 종교 이런 부분에 관심을 좀 많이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적극성이라든가 진취성은 떨어지죠. 아무래도 육체 활동이 멈췄으니까. 그리고 연구라든가 탐구, 사색, 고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또 잘 할 수 있습니다. 묘라는 건 말 그대로 무덤이에요. 죽었기 때문에 이제 무덤에 묻혀야 되겠죠. 무덤에 묻힌다라는 건 다른 말로 고립이 될 수 있어요. 고립됐다라는 건 또 저장을 했다라고도 볼 수 있죠. 뭔가 저장을 했다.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많다라고도 할 수 있겠고 언젠간 끄집어내서 활용을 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묘를 까신 분들은 총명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장하고 창고 가지고 있고 성실근면하다. 말하자면 저축을 잘한다. 그렇게도 보여지죠. 저축을 잘했다. 내가 차곡차곡 하나 두 개씩 모은 거죠. 허투루 쓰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되게 소박할 수도 있겠으나 또 한편으로는 사람이 인색해 보일 수도 있어요. 아까운 거지. 잘 못 씁니다. 아까워서. 그리고 이 사람들은 이 묘는 받은 걸 되갚는다 이런 게 있습니다. 이 받은 걸 되갚는다라는 건 내가 은혜를 되갚을 수도 있겠고 복수를 할 수도 있겠죠. 나쁘게는. 그러니까 좋다 나쁘다라고 이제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그렇게 할 수도 있겠고 외부에서 나에게 은혜를 갚거나 복수를 해오거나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정의롭다. 정의롭다. 이 사람들이 돈 다루는 일을 하면 아주 잘하겠죠. 그 다음에 절. 절이라는 건 끊어져 나갔다, 빼앗긴다 이런 의미죠. 버리고 다시 시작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끊어져 나갔고 빼앗겼다, 버린다 이 말은 뭔가 내가 가지고 있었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러면 버린다. 그 버리고 다시 시작한다 그랬어요. 그 변덕이 심하겠구나. 쉽게 변하겠구나. 이 변덕이라는 단어가 조금 안 좋게 들릴 수 있는데 시대가 되게 빨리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트렌드에 맞게끔 나도 빨리빨리 흘러야 돼요. 구식을 버리고 또 신식을 받아들이고 그런 업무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죠. 그러니까 이 변덕이라는 단어를 썼지만 쉽게 변한다. 이 변질, 이게 이제 딱히 이제 좋게는 안 들릴 수도 있는데 상황에 맞춰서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뭐 단점이 될 수도 있겠고 그렇습니다. 단순하지만 자기 위주의 욕심이 이제 강해요. 이 끊어지고 버리고 다시 시작하고 변덕 심한 거는 오로지 자기 위주의 욕심 때문에 그런 거죠. 내가 싫어진 거야. 어제까지 좋다가 오늘 갑자기 싫어진 거야. 왜? 새로운 다른 좋은 게 생겼기 때문에 미련 없이 버립니다. 물론 애착은 가졌을 수 있어요. 그런데 새로운 좋은 게 있으면 애착심이 글로 이제 또 바뀌죠. 기존의 거는 그냥 버립니다. 미련 없이. 어찌 보면 사람이 좋게 말하면 욕심 없이 이거 너 다 가져 하고 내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겠고, 또 한편으로 보면 너무 변질되니까 가까이 하면 안 되겠다 <laughs> 이런 생각도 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태라는 건 잉태, 착상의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보자 수정을 이제 한다라는 건 정자와 난자가 만납니다. 그래서 이제 수정란을 이루죠. 그 수정란은 어딘가 붙어야지만이 이제 자라죠.
그래서 착상을 꼭 해야 된다. 말하자면 의존성이 있겠다. 혼자서 못합니다. 그게 왜 못하냐. 걱정과 불안 때문에 일을 그르칩니다. 아, 저거 해도 될까? 저 사람 믿어도 될까? 아, 이거 실패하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불안, 걱정 때문에 잘 될 것도 안 될 수 있다. 그르칠 수 있다. 이런 부분이 있어요. 반면에 의존성이 강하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누군가가 응원의 메시지를 해준다던가 서포트를 잘해준다면 또 정말 잘할 수 있어요. 이게 위치에 따라서는 순진하고 착할 수도 있습니다. 양이라는 건 이제 뱃속의 태아예요. 착상을 했으면 이제 자라야 되겠죠. 이 태아는 뱃속의 태아는 목적이 있어요. 어떤 목적? 태어나려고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태어나기 위해서 기다립니다. 인내를 잘하죠. 이 사람들은 사주에 따라서 내가 느긋하게 기다릴 수 있는 사주 환경이 뭐 구성되어 있을 수도 있겠고, 또 사주에 따라서는 조급하게 막 애쓰면서 버티면서 기다리는 사람도 있겠죠. 요때는 물질적인 누림이 상당히 있을 수 있습니다. 왜? 이 뱃속의 태아는 이제 엄마 모체로부터 무한 영양 공급을 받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물질적인 누림이 좀 있겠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위치에 따라서는 온화하거나 좀 온화한 성격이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제가 12운성에 대해서 12가지 장생, 목욕, 관대건록, 제왕쇠, 또 병사, 묘, 절, 태, 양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이제 예를 한번 또 들어보자고요. 아까 그 예제 사주팔자인데요. 갑자일주면 이 표가 있거든요. 이 표를 한번 먼저 볼게요. 지금 갑자일주다. 그러면 이 갑자일주가 12운성으로는 어떻게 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2운성은 지지로 봅니다. 지지. 이 일간이 있으면 우리가 일주를 상당히 중요하게 봤죠. 나니까. 이게 일지도 상당히 이제 중요하게 봤는데 이 12운성은 이 지지가 모두 중요합니다. 지지가 모두 중요하다. 아까 갑자일주죠. 그러면 자수, 목욕입니다. 그럼 이 사람은 정인인데 목욕지구나. 그 다음에 갑, 유, 태죠. 유. 유가 오면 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유금이 왔죠? 태가 됩니다. 자, 이제 진토. 진토 한번 볼까요? 진토는 쇠죠. 진토, 쇠. 진토, 쇠가 됩니다. 이 신금은 또 뭘까요?
절이죠. 그러면 이 사람은 편관이 절에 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십성으로는 이 갑자일주가 자수가 와서 인성, 정인이 왔다. 배우자궁에 정인을 깔았다. 시지에 정관을 깔았다. 시간에는 정재 왔고 월간에는 식신이 왔고 월지에는 편재가 왔다. 연간에 비견이 오고 연지에 편관이 왔다. 이렇게 이제 봤습니다. 12운성을 또 거기다 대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 갑목이 유금을 만났어요. 태지입니다. 갑목이 자수를 만났어요. 목욕지죠. 갑목이 진토, 쇠지가 된 거예요. 갑목이 신금을 만났다. 그러면 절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정관이 태에 놓여 있구나. 정관이 이 갑목일간한테 이 정관은 굉장히 의존스러울 수 있겠구나. 항상 걱정이 앞서는 사람일 수 있겠구나. 이 정관이 좀 걱정스럽거나 위태로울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또 보여질 수 있고, 이 갑목일간이 이 가진 이 자수, 이 정인은 목욕지에 있겠구나. 그러면 항상 드러내려고 하겠구나. 이 인성이. 또는 때로는 내 인성이 드러나서 좀 실수를 범할 수도 있겠구나. 주목을 받을 수 있겠구나. 내가 인기가 좀 있을 수 있겠구나. 이 인성이. 편재가 쇠입니다. 쇠. 아까 쇠는 뭐라고 했어요? 물러남과 노련함이 있다 그랬죠. 나서기보다는 실속을 챙길 수 있다 그랬습니다. 쇠, 편재, 이 재성, 이 사람은 돈을 좀 아낄 수도 있겠구나. 허투루 안 쓸 수도 있겠구나. <laughs> 그럴 수도 있겠죠. 또 이 돈을 쇠퇴한다, 물러난다, 나의 어떤 노련미가 있겠구나. 이 편재 부분에 있어서 이 쇠퇴의 기운, 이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갑목의 신금, 편관을 만났죠. 절지입니다. 편관이 끊어내고 새로운 걸 하고 취하고 변덕이 좀 있겠구나. 우리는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요 정도로만 해도 이제 충분히 좀 이해가 됐죠. 되게 정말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지금 드리고 있어요. 아주 핵심 포인트만 가지고 온 겁니다. 자, 이 12운성 표가 있습니다. 12운성은 지지를 이제 보게 되는데, 이 지지를 제가 삼합이 아니고 이 계절별로 나눠놨어요. 이 방합이죠. 방합, 인묘진, 그 다음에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나눠서 본 겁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지지를 과거의 거를 한번 들고 와서 한번 살펴볼게요. 지지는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 해 이렇게 12개가 있다. 이 해수를 앞으로 당겨서 앞자리로 이동시키고 한 자리씩 밀려가 보겠다. 그랬더니 해자축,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이렇게 겨울, 봄, 여름, 가을이 됐습니다. 우리가 사주팔자를 볼 때 여기서 잠깐만 볼게요. 사주팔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내 일간이죠. 일간은 비견이 아닙니다. 일간은 그저 일간일 뿐이에요. 다른 자리에 오는 나랑 똑같은 갑목이, 예를 들어서 갑목이다. 일간하고 똑같다. 그러면 비견이 오게 됩니다. 나는 비견이 될 수 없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요 자리 있죠. 요 자리가 내가 태어난 달이 됩니다. 나는 뭐 양력이 됐던 음력이 됐던 뭐 만세력으로는 그거를 구분을 하죠. 어찌 되었건 나는 6월에 태어났다. 뭐 7월에 태어났다. 뭐 12월에 태어났다. 이렇게 봤을 적에 이게 봄인가 여름인가 가을인가 겨울인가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여기에 어떤 글자가 오느냐. 그러니까 뭐 해자축 월이 올 수도 있겠고 인묘진 월이 올 수도 있습니다. 사오미 월 또는 신유술 월이 올 수 있겠죠. 거기에 따라서 아, 나는 겨울에 뭐 갑목이구나. 아, 나는 봄에 갑목이구나. 여름에 갑목이구나. 가을에 갑목이구나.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다르게는 겨울에 갑목, 겨울에 나무는 동면에 들어가죠. 겨울에 나무도 뭐 자라려고 하지 않아요. 다음 봄을 위해서 이제 응축하고 준비하고 있죠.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뭘 하지 않겠다. 움직이지 않겠다. 가만히 얼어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갑목이 봄에 태어났어. 인묘진 월 셋 중에 하나 이제 태어날 수 있겠죠. 그럼 이 사람은 봄에 태어났다. 이 갑목은. 봄에 태어난 갑목은 새싹이죠. 새싹. 큰 나무가 된다고는 생각할 수 없죠. 그럼 여리고 보드랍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그죠? 사람이. 그 다음에 이 갑목이 여름에 태어났다. 사오미 계절에 여름. 무성하게 푸릇푸릇한 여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때는 뭐 소나기도 오잖아. 우리가 계절을 생각해 보면 소나기 오죠. 그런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을. 이 신유술 월에 태어난 갑목은 가을이겠죠. 가을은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결실의 계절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 갑목나무에 열매가 주렁주렁 달려 있겠구나, 맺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우리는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를 한 번 더 이제 가지고 왔던 거고요. 12운성을 내 사주팔자에 대입을 해보면 이 자리가 내가 태어난 월이죠. 그러면은 이 사람은, 이 갑목은 진월에 태어난 거예요. 진월. 진월이면 아까 뭐였어요? 봄이죠.
봄이면 이 사람은 뭔가 시작하는 기운이 강하겠구나. 뭔가 여리겠구나. 보들보들한 싹에 가깝겠구나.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일주가 나라고 했기 때문에 내 환경은 요런 환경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이거를 설명한다는 거 하나로 이렇게 단정지어서 이렇다라고 설명하기는 이 사주 명리라는 게 상당히 복잡합니다. 요 정도로만 나를 알 수 있다면 이제 거의 성공했다고 봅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까지 제가 12운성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12운성을 설명하려다 보니까 십성이 필요했고 지지의 어떤 환경, 계절, 그런 게 이제 필요했습니다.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도 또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와서 왕초보를 뗄 수 있는 그날까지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